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에 꼭 넣어야 할 음악들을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공뜨미 플레이리스트 공플리. 오늘은 어떤 주인공인지 먼저 화면으로 만나볼게요.
그냥 그게 전부야. 이게 내 진심인 거야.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대한민국 대표 감성 그룹이죠. 어반자카파가 아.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아, 네, 네.
예.
아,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 어반 자카파.
어. 네. 어반. 네.
네, 또 영어가 나왔으니까요.
아, 네네.
네. 이천, 이천구 년에 이제 커피를 마시고라는 곡으로 데뷔했고요.
멋있어. 네.
사실 이 그룹이 뜬 거는 뭔가 공중파 출연이 잦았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어, 미니홈피 배경음악
네.
그렇죠.
이런 걸로 사실상 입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맞아. 도토리 엄청 썼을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서 인기가 모아지고 그 뒤에 우리가 공중파에서 본격적으로 볼 수 있었던 굉장히 대중들이 띄워준 대표적인 밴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어반 자카파입니다.
네.
Urban.
어반
네.
어, 맞아요. 저도 이 어반 자카파의 노래를 미니홈피 많이 들어가면은 친구들이 많이 해놨더라고요.
자카파. 예.
네.
그렇게 듣고 카페에서도 많이 해가지고, 어, 굉장히 유명한 그룹이에요.
아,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옛날에는 뭐 미니홈피 그런 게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 잘 모르겠는데.
어, 안 나왔던
아,
어, 예, 잘
시대예요. 안 나왔던 시대.
아, 네네.
모르겠더라고요. 카페에서 저는 많이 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어반자카파.
음.
어반자카파 음악을 들으면 뭔가 어쿠스틱할 것 같은데도 멜로디는 팝스럽고 그러면서 리듬 앤 블루스의 보컬로 이루어졌잖아요.
네.
그래서 진짜 어반자카파만의 감성 스타일 뭐 이런 수식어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정말 어반자카파 노래는 대놓고 울고 싶을 때 듣는 음악이에요.
음, 음.
네.
널 사랑하. 예.
너무. 아, 근데 이 이름이 좀 특이해요.
이거 이름 진짜 어려워요. 자카파부터.
네.
자카파, 예.
자카파.
예, 일단 Z, 예, Z죠.
Z, Z.
네.
조현아 씨의 Z, 그리고
아, 조현아,
아.
권순일 씨의 K,
아?
콘스밀, 박용인.
박용인 씨의 P, 이렇게 세 개잖아요.
아,
네.
거기에 A를 다 붙여요.
진짜요? 예.
Z A, K A, P A, 자카파.
아,
아.
아.
예, 그래서 자카파가 되는 거고요.
네.
이거는 권순일 씨가 이제 또, 어, 어반의 의미를 붙였다고 하는데, 어반, 도시에,
음. 도시.
네.
그리고, 어, 제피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네.
제피, 눈에 띄는 이란 뜻이거든요.
아, 네.
거기서 Z A 가져오고요.
아.
그리고 또, 아, 이게 kaleidoscopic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네.
네, scopic.
이게 영어예요?
네, 이거 안에 뭐 막, 막, 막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같은
거기서 아이씨 붙이면 돼요.
아.
아,
만화경?
만화경.
만화경. 예, 예, 예.
만화경?
아.
그래서 변화무쌍한이라는 뜻이 돼요.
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passionate, 열정적인.
예. 팝. 야.
그래가지고, 어, 해석을 하면, 아, 왜 이렇게 어려워.
네.
아,
도시적 감성을 갖고 있는데 굉장히 눈에 띄고 kaleidoscopic, 변화무쌍하고 열정까지 있는 팀.
음. 하면서 가.
뭐 좋은 거 다 갖다 주시겠군요.
이거 그냥 자막으로 알아서 처리해 주세요.
네. 네. King, God, General 막 이런.
노래 잘하는 걸로 일찍부터
음,
어, 맞아요.
인정을 받았죠.
맞아요.
권순일 씨는 굉장히 음역대를 넘나드는 좀,
아, 진짜
음.
그리고 어, 허스키한 목소리의 박용인 씨가 있고요.
미성이고, 음. 네.
그리고 아주 멜로디를 잘 표현하면서도 목소리에 힘이 있는 어,
음.
하나씩.
홍일점이죠. 어, 현아 씨까지 해서 이 삼 인조의 목소리 색이 다 달라서 개성이 분명한데 같이 부르면 또 하모니가 굉장하고
네. 음. 네. 음. 네.
어.
아하.
그러니까 개성과 통일성을 같이 갖춘 밴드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네.
이게 재밌는 게요.
네.
음역대 공백이 없어요. 각각 커버해주는 음역대가 있기
그렇죠.
아, 그렇네,
때문에
아.
그렇네.
거꾸로 얘기하면 어떤 음악을 하던 어떤 멜로디가 나오던 세 명이 어, 이 노래를 다 커버해낼 수 있다.
어? 오. 네.
이런 특징 있는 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음.
음.
뭐 특히 권순일 씨 역할이 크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미성이기 때문에 어, 가교 역할, 좋은 브릿지 역할을 해낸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네.
그 세 명이 이제 보컬 삼합이죠.
예.
네.
아, 자꾸 이런 개그 준비해 오시는 거예요.
음악으로, 음악으로.
예.
배고파요.
아니, 개그를 이쪽으로
네.
아,
어, 뭐가 먹고
몰아주세요.
예.
네.
싶다.
보고 싶네요.
저는 처음 듣는 표현입니다. 보컬 삼합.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 권순일 씨의 미성이, 네, 지- 제가 굉장히 탁하잖아요.
네. 미성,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네.
음.
음.
혹시 배 작가님한테 그런 미성이 조금,
음. 아,
갑자기 또 배
네.
아, 저는 옛날에 미성 아파트에 살았습니다.
작가님에게 왜?
아, 그럼 자신이 있다는 거네요?
예.
어.
아!
아, 탁성인데?
권순일 씨 미성이 너무너무 좋잖아요.
네.
음.
그래서 꼭 여성 보컬이 두 명 있는 팀 같다라는 얘기를 들을
아, 네.
어, 맞아요.
정도로 너무 소리가 좋은 어, 보컬이고요.
음.
열 살 때 머라이어 캐리 노래를 불렀다고 그래요.
예.
Without You. 음, 근데 이 노래를 딱 듣는 순간 거기에 빠져들게 됐고, 예, 흉내도 내게 됐고, 그렇게 하면서 음악에 대한 애정도 갖게 됐다.
아. 오. 음. 아하.
이런 뒷이야기도 있어요.
네.
뭔가 그래서 그런지 음악에서도 구십 년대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때 당시에 유행하던 그런 팝 음악들의
그렇죠.
네.
예.
향기가 있어요.
맞아요.
그 이 권순일 씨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력이 좀 독특한데, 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 있지 않습니까?
음.
이수만 씨가 있는.
오,
네.
예,
네네네.
음, 음.
거기에서 중삼 때까지 연습생 생활을 어, 했다고 합니다.
오.
오.
그때 이제 같이 이제 연습생활 했던 분들이 어, 동방신기, 어, 슈퍼주니어, 소녀시대,
어머.
어머.
예, 특히 그 열정 넘치시는 분
아.
네네.
유노윤호 씨와 아주
네.
아.
막역한 어, 사이였다고 합니다.
아.
아니, 잘 어울릴까 이런 고민이 되는데.
음.
그런데 또 둘 다 열정 넘치면 그것도 힘들어요.
아,
그렇죠. 원래
그치, 그치, 그치.
어,
밸런스가 맞아야 돼요.
네, 주고받고 해야지.
어,
네.
그렇죠, 그렇죠.
미성, 탁성, 뭔가 밸런스,
맞아요.
예, 예.
삼합의 그 밸런스가. 네. 아, 두 분, 두 분 오늘, 아, 굉장하시네요.
어, 스테레오로 막 이렇게.
저는 이 팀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보통 가요계에서 혼성 그룹이 성공하는 케이스가 되게 없거든요.
음. 음.
그것도 그렇고 밴드가 아닌데 보컬 그룹으로서
맞아.
그렇죠.
작사, 작곡, 프로듀싱까지도 하신다고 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저는.
음.
자신들의 음악을 자신들이 완벽하게 통제하고
음.
네.
주재하는 어, 그룹이라고 할 수 있겠고, 혼성 그룹 하면 사실 구십 년대가 전성기였고 끝이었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아.
그 뒤에는 거의 없었어요.
없죠.
네.
거의 유일하다고 어, 볼 수도 있겠고,
네.
음.
음.
보컬 그룹이지만 락 밴드만큼 자주성을 어, 갖고 있는
네. 네.
오.
그룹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주성.
예.
네.
네, 네.
그리고 싱어송라이터이다 보니까 가사에도 굉장히 많은 의미를 잘 심어내는 특징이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뭐 앵무새처럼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의미를 잘 전달하는 데 강점이 있고 어, 가사를 좀 위안이 주고 감, 공감이 되도록 쓰려고 노력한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네. 음. 어.
보통 보컬 그룹들은 다 보통 작곡가 곡을 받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감정이 조금 덜할 수 있는데 이분은 직접 쓰니까 훨씬 더
음.
그렇죠.
그렇죠.
와닿는, 그래서 더 오래가는 그룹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네.
예.
음.
자, 그러면 이 어반자카파 탑 쓰리 첫 곡부터 만나보죠.
아, 첫 곡부터 너무 세요.
아, 진짜.
다른 이유는 없어.
여기서는 딱 이 편곡의 승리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피아노하고 첼로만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목소리. 여기서 더 들어가면 안 돼요.
아,
네.
어.
이게 데미안 라이스도 보면 이렇게 현 하나 싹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나오면서 그 느낌이 있어요.
여기서 오버했으면 곡 망쳤을 거예요.
예. 아.
어.
근데 저는 사실은 이 노래를 여러 매체에서 이야기하는 걸 듣고 약간 배신감 느끼긴 했었거든요.
왜, 왜요?
반어법이라고 생각했어요.
어.
너무 사랑해서
그리고 아,
아,
널 사랑하지 않아 라고
예.
마치 거짓말인
얘기를 하는 거라고.
교수님이,
것처럼.
네.
교수님이 너무 그러니까 선하세요, 기본적으로. 아, 기본적으로 선하시고. 아, 제가 방금 피아노로 했는데 이제 어쿠스틱 기타와
네,
예.
네.
이제 그
첼로.
예.
네.
첼로 그리고 목소리 이렇게 했는데
어.
음.
이별할 때 질질 끌지 말자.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미안하다는 말도 용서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아. 그냥 그게 전부야. 이게 내 진심인 거야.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권순일 씨가 이 곡을 쓰실 때 이별할 때 비겁한 변명보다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이 낫다는 메시지 전달하시려고 일부러 이렇게 쓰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예.
아, 좀 그 부분이 좀 그러네요. 저도
네.
네.
약간 그 마음이 여려가지고 교수님이랑 비슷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요즘 이게 옛날 감성입니다. 요즘, 요즘이 이 감성이에요.
어.
네, 그렇죠.
직설화법으로.
아니, 그 둘 얼마나 젊다고 지금 그러는 거야?
직관적이어야 돼요. 저는 미니홈피를 몰라요.
아니,
미니홈피 알잖아.
<laughs> 몰라요.
진짜요?
저는 아까 도토리 얘기해서 깜짝 놀란 그게 뭐지? 그랬어요.
도토리까지 누가 말하는 도토리랑.
<laughs>
그런데 이 곡으로 진짜 큰 주목을 받았는데 골든디스크 시상식에서 디지털 음원 부분을 어, 수상했습니다.
네. 음.
그때 당시에 정말 거의 대부분의 이제 우리에게 익숙한 아이돌 어, 일색이었는데 어, 어반자카파 같은 정통 보컬 그룹이
음. 네. 아.
음.
최고 디지털 부문 상을 받은 거잖아요.
아,
어, 아주 작은 혁명이었다고 볼 수 있겠죠. 예, 노래의 힘이죠, 노래의 힘.
그렇죠.
진짜 다 들었을걸요?
네.
예.
어, 다음 곡 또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떤 곡일까요?
네.
네가 그립거나 보고프거나 그런 쉬운 감정이 아니야.
그때나 그때 우리라는
우리.
네.
예.
곡이죠. 예.
이 곡이,
제목도 참 잘 지었다.
음.
네.
예, 맞습니다.
네, 이 곡이 그때 당시에 여덟 개 음원 차트를 올킬해서 예, 저력을 보여줬던 그런 곡이죠.
올킬. 음.
음.
맞아요.
대부분의 이별 노래가 그런 식이죠.
음.
어떻게 호소력 있게 풀어내느냐가 문제인데 어반자카파는 그걸 가장 잘하는 그룹이다라는
맞아요.
어.
생각이 들고요. 어, 담담하면서도 설득력이 있어요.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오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천 년대 초반에 이별 노래 많이 불렀던, 뭐 그때는 그게 트렌드였으니까 그 소몰이 창법 있잖아요.
어.
그렇죠.
예, 똑같은 주제거든요.
어떻게, 어떻게 해요?
네, 어떻게 하나요?
아.
잠깐, 제가 하는 소몰이 창법이랑 다른 것 같아요.
네, 많이 다른데요?
네.
아, 네, 아, 무슨
<laughs>
아니, 으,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어.
으, 으, 도 탁성으로 나오시니까.
아, 그렇죠. 예, 탁성, 배순탁 선생님.
<laughs>
근데 그때 그런 거에 비하면 훨씬 더 담백해졌는데 설득력은 그에 못지않다는 거죠.
어. 어.
어,
예.
그래서 약간 좀 시 같은 가사,
맞아요.
음, 음,
서정시 같은 가사도 아주 공감을 잘 불러일으켰던 노래입니다.
음.
네.
네.
어.
가사가 굉장히 잘 들리는 그룹 가운데 하나예요.
네, 맞아요. 네.
음.
발음이 너무 정확하고 정말 곳곳에 그 감정을 어떻게 덜 쓰고 더 써야 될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는 그룹 같아요.
음. 음.
선명하게 다가와 그립거나 고프거나 그런 쉬운 감정이 아니야.
좀 이별이랑 어울리는 노래이기 때문에 약간 늦가을이나 겨울.
음. 네.
지금부터 시즌이죠.
네.
지금부터 이제 겨울까지.
<laughs> 예.
예.
음.
네, 전 뭐 계속 들을 것 같아요.
아유.
그런데 이 노래도요, 역시 이- 이별한 지 한참 지나서 좀 담담하게 그때 생각을 하면서 어, 만든 감성을 담아낸 곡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이문세 씨 노래 중에 그런 것도 있거든요. 예전에 이영훈 작곡가 만든 노래 중에 그 한참 세월이 지나서 내가 갑자기 눈물이 나는데 그때 헤어진 여자가 내 생각 하나 봐. 뭐 이런 노랫말이 담겨 있는.
아, 네.
전형적인 착각인데.
뭐였죠?
네.
네.
갑자기 하늘에 있던 이영훈 선생님께서 노하시겠어요.
네.
<laughs>
근데 저는 이 노래 들으면 그 노래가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뭐 지난 세- 사랑이 이렇게 문득 떠오르는데 내가 그때 최선을 다했나?
떠오를 때. 음.
내가 정말 잘했던가? 이렇게 되돌아보는 그런 느낌이 담겨 있어서
어. 네.
아.
물론 저처럼 그냥 첫사랑하고 결혼한 사람을 이해할 수 없지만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시는 게
네.
이게 항상 의문이에요.
아닌가.
진짜인지
네.
그러니까 이 방송을 계속하면은 매주마다 저 얘기를 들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아닌지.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굉장히 궁금한 게 세 분 다 곡을 쓰시고 세 분 다 프로듀싱을 하시는데
네.
아.
타이틀곡을 정할 때 어떻게 정하실지 너무 궁금해요.
네. 굉장히 민주적인 그룹답게 투표로 또 회사 직원들도
어.
아, 직원들까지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아.
다요.
어, 데뷔 이후에 구 년 만에 어, 용인
음.
음.
씨의 곡이 처음으로 뽑힌 거래요. 예, 그래가지고 아주 기뻐했다고 그런 뒷얘기도 좀 있습니다.
네. 아, 이 노래가. 자, 그러면 이제 어반자카파 공연에서 빠지면 안 될 노래 탑 쓰리 가운데 대망의 마지막 곡 들어보겠습니다.
네.
Baby my love, 그날의 우리 아픈 기억 그대에게 그렇게 바래지고 바래지는
그날의 우리라는
네.
네.
곡이에요.
네.
예.
너무 유명한 노래죠.
음.
네.
네. 어반자카파를 대표하는 예, 노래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고, 진짜 이거는 뭐 활동도 안 했는데, 예, 하긴 했죠, 조금.
네. 음. 네. 네.
그런데 음원 차트 상위권까지 바로 치고 올라간,
음.
와.
네, 지나간 연인에 대한 어떤 그리움을
음.
네.
담백한 사운드에 풀어낸 약간 알앤비적인 느낌도 있고요.
네.
예,
그렇죠.
오.
그런 노래입니다.
음.
그래서 이게 이별의 아픔보다 사랑했던 그날에 대한 고마움을 멜로디로 표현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렇게 예쁜 멜로디가 나오지 않았나.
네.
음.
음.
저는 꼭 옛날에 그 보이스투맨이나 그 당시에 굉장히 유행했던 그런 알앤비를 다시 듣는 것 같아서 되게 기분 좋았어요.
네,
네.
예.
맞아요.
순일 씨가 그런 얘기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흥얼거릴 수 있으면 그게 좋은 멜로디 아니냐.
어.
흥얼거리면서 어, 이야기하는 그 감성을 담아내려고 노력했다는 이야기를 했고요.
네.
좀 아련한 느낌도 좀 담아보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하.
음, 오래 들어도 질리지 않는 곡을 만들려고 노력했는데 정말 그런 노래가 됐습니다.
네.
네.
예.
이게 슬프다고 계속 너무 슬퍼하면 그 노래 오래 못 듣잖아요. 그래서 뭔가
맞아요.
맞아요.
담담해서 더 슬프면서 계속 듣게 되더라고요.
음, 음.
예.
근데 이렇게 감성적인 노래 많이 부르시고 또 공연에서도 그 노래들이 주가 되다 보니까 공연이 좀 저는 어둡지 않을까? 또 너무 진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라고 하던데요?
네.
네, 이분들 또 사석에서 입담이 대단하다고 하시던데,
음.
음.
아하.
예, 굉장히 흥부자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자카파 쇼라고 이렇게 약간 꽁트 형식으로 하는 토크쇼가 있는데,
네. 네.
음.
나문희 씨 성대모사도 하고 멤버들이,
아, 이분들이
아, 진짜요?
예, 용이, 용, 예.
토크쇼를 한다고요, 지금? 저 지금 잘못 들었는 줄 알았어요.
예, 용희 씨, 용희 씨가 뭐 이렇게 그 발리에서 생긴 그거 있잖아요.
예, 예.
와.
조인성 씨, 예, 그런 것도 하고요.
네.
그리고 또 뭐 현아 씨가 뭐 어, 장문복 씨를 패러디하기도 하고요.
재밌다. 어.
아, 근데 그래서 어반자카파 공연이 재구매율 일 위를 차지하나요?
상당하죠.
어.
음.
오.
아니, 사실 뭐 게스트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기들이 이제 엠씨 보고 게스트하고 뭐 분장했다가
네. 네.
어.
쇼하고 <laughs> 이렇게 하니까 뭐 세 명이서 충분히 다 할 수 있으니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어, 네.
사실 뭐 음악이 아무래도 좀 뭐 빠르고 경쾌한 그런 느낌의 곡은 많이 없는 편이니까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공연의 변화를 주는 거죠. 상당히 좋은 시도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개그 프로, 예능 프로를 많이 챙겨 보신대요.
아. 네. 음.
그런 걸 워낙 좋아하신대요.
아.
예.
아, 네, 네.
음.
그럼 재밌는 공연 에피소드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음.
야외 공연이었는데 네가 싫어라는 곡 있잖아요.
음.
그래서 감정을 잡고 이렇게 부르셨어요.
네네.
근데 하필이면 딱 그 타이밍에
음.
음.
타이밍 그 중간중간마다 옆 근처에서 개가 짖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나는 너에게 그렇죠, 이렇게 사랑을 네, 이렇게
오.
잘한다.
부르셔서 관객들도 웃음을 참지 <laughs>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아, 사실 노, 어,
야, 어.
예.
강아지가 약간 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노래를
음악을 알죠.
그럼
어.
음악 아는
좀 잘하는
리드미컬 했던
강아지.
강아지들.
거예요.
그렇네.
예.
근데 반면에 공연 때 좀 아찔했던 순간들도 있었다고 그러는데 그건 어떤 얘기예요?
무대 위에 이제 꽃가루가 있으면 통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어.
그게 이렇게 잘못 툭 떨어진 건데 이제 바로 앞에 이렇게 몇 센치 차이로
오,
아,
오, 네.
어, 크게 다칠 뻔한 예, 그런 사고도 있고. 그런데 어, 현아 씨가 너무 노래에 심취해서 그걸 모르고 있었던 거죠.
위험하다.
와, 집중력.
그런데 사람들은 앞에서 놀라고, 예, 그런 거 많잖아요, 사실.
아, 너무 놀라고. 오.
그렇죠.
인혁 씨는 어때요?
어.
저도 되게 활동적으로 공연하는 편이라 저는 그 무대 보면 특효 장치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막 뛰어다니는데 저한테 불이 막 이렇게 예, 올라온 적이 있었어요.
어이구.
그래서 빨리 피하고 막 위험한 순간이
오, 네.
어, 어, 진짜.
많습니다, 진짜. 네.
어, 인혁 씨 저 우리 오래 보고 싶어요.
네, 조심하겠습니다.
네.
<laughs>
건강하세요.
아, 갑자기 왜 저를, <laughs> 저 아직 살아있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런 어반자카파가 벌써 데뷔한 지 십 주년을 맞게
<laughs> 건강합니다. 아,
네, 그래서 지금 십 주년 기념 전국 투어 중인데요.
됐습니다.
구월 칠일 대구 엑스포에서 피날레 공연이 있다고 합니다. 얼른 서두르시기 바라겠습니다. 도라에몽.
아, 또 나왔어. 네.
<laughs> 자, 정말 꾸준히 웰메이드 음악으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는 어반자카파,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음악들 많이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공플리 플레이리스트에 꼭 넣어둘게요.